인격적인 성품에 의한 비전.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요한계시록 4장 1절. 높이 오르려는 마음은 인격적으로 자신을 고양시키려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에게서만 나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외면적인 삶에서 최고의 삶을 살 때 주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십니다. 친구여, 더 올라오라. 유혹의 세계도 더 높이 올라가라는 원리를 사용합니다. 더 올라가면 또 다른 유혹과 특성들을 대면하게 됩니다. 사탄은 유혹의 차원을 더 높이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같은 방법을 사용하셔서 성도들로 하여금 더 높은 곳에 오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결과는 다릅니다. 사탄이 당신을 더 높은 곳에 올려놓을 경우 그는 먼저 당신으로 하여금 왜곡된 거룩의 개념을 갖게 합니다. 마치 거룩이란 우리의 이 육신으로는 도무지 이룰 수 없는 것이기에 영적인 고개사가 되어야 할 것처럼 말합니다. 그 후 그 자리에 올려지면 감히 움직일 생각도 못하고 꼼짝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분의 은혜로 우리를 하늘의 장소로 올려놓으시면 우리는 매달릴 꼭대기가 아니라 그곳에서 마음껏 움직이며 뛰놀 수 있는 운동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작년 이맘때와 이번 주를 비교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부르셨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우리는 모두 고양된 차원에서 볼 수 있도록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진리를 말씀하시면 당장 그 진리대로 사십시오. 언제나 진리의 빛 가운데 사십시오. 은혜 가운데 성장한다는 것은 과거로 돌아가지 않았다는 사실로 입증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당신의 위치를 볼 수 있는 통찰력이 바로 당신이 영적으로 성장한 증거입니다. 더 높이 올라오라는 주의 음성은 단순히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통찰력이 그 말씀을 받을 만하기 때문에 들리는 것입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우리의 인격적인 성품의 분량이 하나님의 계시를 대할 수 있는 자리까지 이르기 전에는 주님은 주께서 하실 일을 우리에게 숨기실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새벽 묵상, 오늘은 4월 28일 인격적인 성품에 의한 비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더 높이. 어제 묵상에서는 청결을 통해 우리들에게 보여지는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챔버스에게 있어서 청결은 우리의 인격과 관계된 것이었습니다. 오늘 묵상에서는 인격이 하나님의 비전을 보는 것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다루게 될 것입니다. 더 높이라고 하는 이 말은 거룩한 습관을 가진 인격을 만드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단도 우리들을 유혹의 세계로 인도할 때 사용하는 언어가 더 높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마태복음 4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러한 장으로 유명하지요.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하는 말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이 계시록의 말씀을 비교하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4장 8절에서 사탄이 예수님을 데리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유혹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십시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자, 오늘 본문 계시록 4장 1절에서는 주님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우리가 최고의 인격의 삶을 추구할 때 하나님께서 친구여 더 올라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높은 단계에 오르는 순간 사단도 역시 한 차원 더 높은 곳으로 데려가려고 하는 유혹의 전략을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더 높이 올라오라고 하는데 그 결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사탄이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올려놓을 경우 왜곡된 거룩의 개념을 갖게 된다. 챔버스의 글을 읽어드립니다. 마치 거룩이란 우리의 이 육신으로서는 도무지 이룰 수 없는 것이기에 영적인 고개사가 되어야 할 것처럼 말합니다. 그 후 그 자리에 올려지면 감히 움직일 생각도 못하고 꼼짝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하실 때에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매달릴 꼭대기가 아니라 그곳에서 마음껏 움직이며 뛰놀 수 있는 운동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더 높은 곳에서 우리의 인격이 하나님의 은혜로 빚어질 때에는 한없이 자유함을 향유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단이 우리를 높은 곳에 올려놓으면 찌르는 가시가 되어 누군가를 비판의 칼로 난도질하거나 우리 자신도 위태로운 꼭대기에서 불안하게 될 것입니다.
감리교 신학대학교는 매년 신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교대회를 엽니다. 그 설교대회를 우연찮게 유튜브를 통해서 본 적이 있는데 한 전도사님의 말씀 가운데 굉장히 인사이트가 있는 굉장히 탁월한 예화를 하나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여러분들에게 설교 때 소개했던 것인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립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어렵게 딸을 키우며 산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유일한 소망은 이 아이가 지금은 어여시 교수가 되었고 다 컸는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 역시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에 아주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 보답하는 마음으로 어느 날 어머니에게 묻습니다. 엄마, 소원이 있으면 말해보세요. 제가 그 소원 들어드릴게요. 그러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던 이 어머니는 딸에게 교회 가는 것이 소원이야 라고 말을 합니다. 딸은 기꺼이 어머니와 함께 교회를 갑니다. 그런데 딸은 교회를 간 그 첫날 아주 좋지 못한 모습들을 교회에서 보게 됩니다. 서로 험담하는 여자들이 있었고 불의한 청탁을 하는 무리들이 있었고 식탁에서 서로 먹겠다고 다투는 사람들이 있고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딸은 엄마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엄마, 나 다음부터 교회에 가지 않을래. 그러면서 자신이 교회에서 보았던 많은 일들을 조목조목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엄마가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엄마는 수십 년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 얼굴밖에는 보지 않았는데 넌 하루 동안에 참 많은 것을 보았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입니다. 누구로 인해 형성된 인격인지를 따라 세상을 보는 프레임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점검하기. 챔버스는 오늘 묵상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하실 때와 사단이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하실 때에 우리는 더 고귀한 비전을 보고 새로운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사단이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데려놓으면 거룩을 초인적인 위치에 있는 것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자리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위태롭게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떠한 상태에 있을까요? 챔버스는 작년 이맘때와 이번 주를 비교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와 이번 주를 비교해봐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것이 분명하다면 우리는 이제 더 높은 관점에서 하나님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말씀하시는 순간이 오면 즉각적으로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빛 가운데로 더 나아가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챔버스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은혜 가운데 성장한다는 것은 과거로 돌아가지 않았다라는 사실로 입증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당신의 위치를 볼 수 있는 통찰력이 바로 당신이 영적으로 성장한 증거입니다. 혹시 1월 27일 말씀을 기억하시나요? 잘 기억이 나시지 않는 분이 있다면 앞으로 한 번쯤 가서 듣고 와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 수준에 맞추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다라고 말씀을 했죠. 창세기 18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자, 챔버스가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의 인격적인 성품의 분량이 하나님의 계시를 대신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 이르기 전에는 주님은 주께서 하실 일을 우리에게 숨기실 수밖에 없습니다. 요 말씀은 1월 27일 묵상에서도 비슷한 부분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말해줄 수 있는 수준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비전과 말씀을 하신 것 아니었을까요? 과연 우리의 인격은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말씀하실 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에 도달하지 못해 아무것도 말씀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중 누구도 완벽할 수 없기에 지난해보다 오늘 우리는 더 나은 인격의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여러분들의 인격과 성품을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입니다. 우리의 성품과 인격이 하나님과 상대할 정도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지내보면 어떨까요? 지난해보다 올해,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진 우리의 성품과 인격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생각해보고 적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올려가시기를, 나아지기를 원하십니다. 더 높은 곳에서 하나님의 비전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사단의 유혹에 우리가 더 높은 곳에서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사람이 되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